또 이 집의 모든 가구, 모든 오브제 하나씩 하나씩 좀 의미 있게 골랐던 것 같아요. 오늘 또 많이 보여드리고 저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 얘기하도록 할게요. 그럼 여기는 집 들어오자마자 여기 조선시대 초상화이거든요. 근데 누군지 기록이 없고요. 그래서 그 수수께끼 저한테 되게 재미있었거든요. 눈빛이 되게 포스가 있고 집 들어갈 때 경비 아저씨처럼 <laughs> 여기 우리 집 지켜주는 조선시대 초상화입니다. 그럼 여기 거실인데요. 사실 저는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제가 디자인 한두 개 도전해봤는데요. 커피 테이블 아니면 카펫은 제가 디자인해봤고요. 커피 테이블은 이 팔각형 디자인은 저 뒤에 문도 있잖아요. 그 팔각형 마음에 들어서 그 영감으로 이 커피 테이블 디자인했고요. 카펫은 약간 한옥 장문의 격자, 장살 이 느낌으로 카펫도 디자인을 했고요. 뒤에 병풍은 구본창 사진 작가의 병풍이고요. 그리고 원래 아마 6개 작품이었을 텐데 그 6개 작품 한 병풍에 붙이신 거고요. 각 사진은 되게 예쁜 우리나라 백자 보물 유물들이고요. 그 병풍 자체는 가끔씩 백자에서 보이는 파란색 cobalt blue라고 하는 거예요. 그 cobalt blue색 맞추는 거예요. 또 약간 이 백자의 하얀색, 파란색 잘 어울리게 여기 램프도 양태호 작가님의 작품이고요. 그리고 또 역시 한옥이니까 현대미술하고 고미술, 고가구 다 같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고가구 중에 조선시대 소반, 여기 되게 예쁜 소반인데 공고반이라고 부르는 조선시대 소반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서재인데요. 원래 안방인데 제가 서재처럼 쓰고 있고요. 여기는 권영우 작가님의 작품인데요. 이 흑백 디자인 여기 여백 많은 방하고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요. 여기는 고가구 중에 조선시대 책장, 조선시대 인장함, 그리고 여기는 이 집의 가장 오래된 아이템이면 가야시대 토기예요. 빗살무늬 나오는 가야시대 토기. 계속 이 벽에 뭐가 들어가야 되나 계속 고민하다가 이 인장함, 이 네모난 모습 여기서도 약간 반복으로 나오고, 그리고 여기 가야 토기의 이 빗살무늬 스트라이프 패턴도 여기 또 반복으로 나오니까 현대미술인데도 고미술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, 잘 통하는 모습이었어요, 저한테.
그리고 수집하는 것 중에 또 한옥이니까 기와도 되게 좋아하고, 그래서 기와 중에 그 맨 끝에 동그랗게 생긴 그 막는 부분 수막새라고 하는 거예요. 여기 수막새는 이제 삼국시대의 수막새이거든요. 그래서 수막새도 여러 패턴들이 있고 연꽃, 용 아니면 새 나오는 여러 패턴 나오는 수막새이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작은 아이템 중에 여기 조선시대의 약통. 그래서 원래 요 안에 한 가족이 쓰는 약 여기 담아 있었을 거고, 여기 십장생, 오래 사는 상징들, 사슴, 돌, 소나무, 버섯, 학 다 있고요. 그냥 이런 되게 재밌는 디테일까지 우리 조선시대 장인들이 생각했던 게 되게 재밌어요, 저한테. 여기 주방 다이닝 룸인데요. 살림은 하나씩 하나씩 최대한 제가 아는 분의 작품 위주로 했거든요. 그래서 허명욱 옻칠 작품 다 있고요. 트레이, 저기 컵은 다 허명욱 작가님의 옻칠 작품입니다. 다른 살림도 <laughs> 주로 제가 아는 작가 위주로 이것저것 담았는데, 지승민이라는 도예가 친구의 그릇들이거든요. 지승민 스타일은 되게 좀 심플한 스타일이고요. 되게 깔끔하고 여백의미 느껴지는 오브제라고 봅니다. 네. 그리고 또 아마 밑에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기는 또 구본찬 선생님의 사진 작품이고요. 되게 예쁜 탈 항아리예요. 항상 되게 예쁜 백자 보물 유물을 되게 멋있게 담으신 거예요. 밑에는 여기는 먹감나무 판다지, 조선시대 판다지인데 먹감나무라는 나무는 이렇게 어두운 부분, 라이트한 부분 같이 있어서 이런 재미있는 패턴들이 나와요. 이 패턴들 보고 사람들이 약간 산처럼, 산수화처럼 느껴졌거든요. 얼떨결에 하다 보니까 여기 지하에는 거의 사진 작품 위주로 했어요. 한지에 프린팅되어 있는 배병우 선생님의 작품이에요. 여기는 또 좀 예쁜 조선시대 함이에요. 패턴이 되게 예뻐서 여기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. 여기 김희원 작가님의 사진 작품이고요. 궁 안에 원래 왕만 들어갈 수 있는 방, 왕이 원래 앉았던 자리에 앉아서 여기서 왕의 시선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.
여기는 옷장인데 이번에 제가 옷장은 좀 디자인하도록 했고요. 문이 약간 한옥의 한지문처럼 디자인했고요. 그리고 옷 밑에 제가 좋아하는 한두 개 작품 전시할 수 있도록 만들었거든요. 조선시대 자개인데 나중에 나오는 자개 작품들이 조금 많이 화려해요. 근데 전에 나왔던 자개가 좀 덜 화려하고 절제미 보여주기 때문에 되게 좋아하거든요. 여기도 권대섭 선생님, 권대섭 작가님의 백자인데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옷장 안에도 한두 개 작품 전시할 수 있다는 의미는 조선시대 병풍 볼 때는 책가도라는 게 있어요. 약간 선비의 아이템 다 전시되는 bookcase로 보시면 돼요. 이 책가도라는 게, 이 옷장도 책가도처럼 저만의 아이템 몇 개 이렇게 전시하도록 하는 거예요. 제 니즈로부터, 제 공간으로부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collecting이라는 게 제 인생 중에 큰 일부라고 생각하는데, 근데 그 인생도 다른 사람들과 같이 나누고 싶은, 공유하고 싶은 거죠. 네.